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저랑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유대인은 주 예수와 선지자들을 죽이고 우리를 쫓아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게 대적이 되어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아멘. 이 땅에 태어나는 모든 아이들이 반드시 겪어야 되는 것은 음, 성장통입니다. 아마 아이들을 키운 부모님들은 모두가 다 우리도 겪었고 우리의 자녀들도 성장통을 겪습니다. 아무리 천재라도 사춘기는 겪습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여성도 갱년기를 지나가야 합니다. 갱년기 저도 옆에서 지켜봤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laughs> 예, 다 지나갑니다. 정상적인 분이라면 누구나가 겪어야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저 여러분들은 우리의 입술로 직접 누가 시키지 않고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구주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고백한 크리스찬이죠. 구원받은 우리들도 반드시 겪는 게 있습니다. 영적 성장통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입술로 예수님을 나의 구주라고 고백을 했고, 우리 아까 은혜로운 찬양과 함께 우리 입술에서 찬양이 흘러나오고 어느 순간 어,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고 누군가에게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하죠. 그렇게 일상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게 이렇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할 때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 그래 맞아, 내가 저렇게 살아야지, 하나님이 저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저렇게 살아야 돼 라고 마음 먹고 나름대로 살려고 애를 쓰는데 그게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녀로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에 간혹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겪습니다. 그것을 성경에서는 고난이라고 합니다. 내가 게으르고 내가 열심히 안 살아서 당하는 고통 말고, 그거는 고통을 받아도 싸고, 내가 아 좀 예수님처럼 살려고 할 때, 내가 교회를 열심히 다니려고 할 때, 내가 교회에 속해 있는 공동체에서 나름 선한 영향력을 좀 끼치려고 할 때 나도 모르게 받게 되는 어려움, 고난, 우리는 그 고난을 겪으면서 받는 것이 바로 영적 성장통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이렇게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무릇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느니라. 여러분들의 신앙이 언제 이렇게 영접해서 지금까지 오셨는지 잘 제가 모르겠지만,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서 제대로 믿었는데 핍박 한 번 없었다. 이거는 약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의하면. 그러나 내가 예수님을 정말 제대로 한번 믿어보려고 애를 썼을 때는 성경 말씀에 의하면 반드시 핍박을 받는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렇게 내가 예수님 때문에 고난을 받을 때, 내가 영적 성장을 할 때, 그 성장통을 겪을 때에 어떻게 하면 도움을 받을까? 어떻게 하면 그 고비를 이겨낼까? 세 가지가 오늘 본문에 잘 나옵니다. 자, 첫 번째는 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여러분, 우리 교회를 다녔을 때나 우리 교회를 떠나서 다른 교회를 섬기실 때 이단이 아닌 이상 이 강대상에서 말씀하시는 선포되는 말씀을 절대 사람의 말로 들으시면 안 됩니다. 자기 손해입니다. 축복이나 모든 것들은 다 원리가 위에서부터 밑으로 내려오는 거기 때문에 사람의 말로 받는 순간에 그 순간에 벌써 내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에 옷을 입히게 됩니다. 절대 은혜 받지 못합니다. 계산기를 두드립니다. 아, 저 말은 틀려. 저 말은 맞아. 아, 저건 내 마음에 안 맞아. 어, 저건 내 마음에 쏙 듣네. 그러니까 사람의 말로 받느냐, 자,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느냐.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기 때문에 그들은 영적 성장통을 이겨낼 수가 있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탄생되는 시작은 복음이었습니다. 타코마 우리 교회가 탄생된 것도 복음이었습니다. 교회의 본질도 복음이고 신앙의 본질도 복음입니다. 제가 만약에 이 자리에서 복음을 선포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지 않고 성경 말씀을 선포하지 않고 그저 내 얘기, 내 생각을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한다라면 여러분들은 빨리 교회를 떠나야 합니다. 복음이 선포가 되어야 합니다. 그 복음이 내 마음에 들지 않든 재미가 있든 없든 복음이 선포가 되어야 합니다. 그게 교회입니다.
제가 교회를 시작할 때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이 저에게 식사를 하면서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지금까지도 잊지 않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때는 전도사였으니까 윤 전도사님 워낙 겸손하셔서 이민교회는 한국교회랑 다릅니다. 이민교회 오는 분들은 예수님 때문에 오는 분도 있지만 대부분 사람 만나러 옵니다. 거기 가야 한국 사람 만날 수 있고, 거기 가야 한국 음식 먹을 수 있고, 일주일 동안에 바깥에서 소수민족으로 괄시받고 서름 받은 거 그저 교회 한번 오면 그저 목사님이 어서 오십시오, 그저 굽신굽신 대고, 그래서 교회에 옵니다. 그리고 대부분이 복음 듣는 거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빨리 예배 끝나고 같이 어울리고 만나야 되고, 그게 이민교회입니다. 이민교회 목사는 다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성도들이 여자 혼자 사는 성도가 있다라면 어떤 목사님은 화장실 망가졌다고 고쳐달라고 목사님한테. 옛날 얘기겠죠. 지금은 안 그러겠죠. 그분은 다 겪었으니까. 성도가 이사 간다 그러면은 열일 제쳐놓고 쫓아가서 이삿짐 옮겨줘야 됩니다. 성도가 한국 간다 그러면 열일 제쳐놓고 공항까지 가줘야 합니다. 공항에 왔으면 픽업 가야 합니다. 예, 그러다가 별거 다 겪습니다. 그러다가 몇 년 지나면 예, 큰 교회로 다 갑니다. 뒤도 안 돌아보고 갑니다. 그거 다 버텨내야 합니다. 그런데 제가 그 말을 들으면서 제 혼자 스스로 다시 교회에 와서 각오한 게 있었습니다. 그런 여러 가지 이유로 교회를 왔다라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한 가지 제가 다짐을 했습니다. 어떤 이유로 교회를 왔다가 교회를 떠나든 나는 그분에게 반드시 복음을 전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리라. 그가 듣든 안 듣든 나는 끝까지 미련하다 싶을 정도로 그에게 복음을 전하리라. 왜요?
다 변하지만 복음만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꽃도 시들고 풀도 마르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기 때문에 내가 정말 우리 교회 문턱을 드나드는 성도를 사랑한다라면 내가 그에게 줄 수 있는 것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 복음, 하나님의 말씀이다. 제가 지난주에 삼 프로라고 하는 인터넷 티비 방송이 있는데요. 제가 즐겨 보는 방송 중에 하나인데 거기에 요즘에 그 종교에 대해서 시리즈로 이렇게 유명한 목사님들을 모셔놓고 난상 토론을 합니다. 그걸 제가 보았습니다. 어, 배덕만 교수님이라고 제가 참 존경하는 정말 꿈이 제가 있는데요. 요즘 인터넷도 중요하지만 아, 참 저런 분은 우리 교회 한번 모셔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한번 들려주고 싶다 할 정도로 참 말씀을 은혜롭게 하세요. 설교를 은혜롭게 하는 게 아니라 교수님이시기 때문에 아주 논리적으로 아주 그 예수님에 대해서 기독교에 대해서 믿지 않는 자들이 들어도 부담감이 없을 정도로 이렇게 잘 설명하십니다. 여러분 시간 날 때 배덕만 교수님 그 요즘에 많이 유튜브에 나오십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부담도 없고 아주 편안합니다. 이분이 나오셨는데요. 패널들은 세 명인데 다 예수님 안 믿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궁금한 게 많겠어요. 참 제가 들어도 야, 내가 저 자리에 앉아서 저런 질문을 받는다면 야, 어느 순간에 나는 얼굴이 시뻘개지겠다. 내가 저 질문에 내가 목사지만 어떻게 대답을 할까? 아, 근데 목사님은요, 지성과 영성과 겸손한 마음으로 그것을 그렇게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제가 참 많이 배웠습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 제가 지금 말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지금 가볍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들으셔야 됩니다. 근데 그게 쉽지 않잖아요. 어떤 거는요, 아, 이게, 이게 말이 돼? 목사님은 자꾸 믿으라고 하는데 내가 합리적으로 이성적으로 받아들이기 힘든데 이걸 어떻게 내가 믿어? 이거를 어떻게 내가 받아? 이거를 먹어야 내가 영적 성장통을 이긴다고 하셨는데 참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목사인 저도 받아들이기 어려운 부분들이 성경에는 너무나 많거든요.
이 교수님이 그 패널들하고 아주 그 민감하고 세심한 것들을 질문들을 주고받으면서도 설명을 잘 해가시면서, 그런데도 이 패널들은 아, 그래도 목사님 이해가 잘 안 가요. 받아들이기 힘들어요. 합리적이지가 않아요. 이성적이지 않아요. 이걸 그냥 얼굴에 대놓고 웃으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목사님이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아, 바로 저거구나 그러더라고요. 철학은 논리적으로 이해가 되어야 철학입니다. 그러나 종교는 만약에 여러분들이나 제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완벽하게 이해를 하고 하나님을 내가 완벽하게 이해를 했, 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러시더라고요. 피조물이 신의 영역을 완전히 이해하는 그 순간에 신은 무한한 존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유한한 존재가 되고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어느 순간에 신을 완전히 이해했기 때문에 내가 신 위에 존재하게 됩니다. 우리보다도 수많은 책을 써내고 공부했던 그 똑똑한 위대한 철학자들조차도, 학자들조차도 완벽하게 이해 못하는 하나님을 어찌 우리가 다 이해를 하겠습니까? 그래서 필요한 것이 순종이요 믿음이다. 때로는 내가 이성적으로 저 목사님의 말씀을 하실 때 받아들이기 힘들어도 그걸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어서 이렇게 말씀하셨지라고 하며 받아들이는 자세. 여러분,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받아들여야 우리는 영적 성장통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자꾸 하나님의 말씀을 내 머릿속에서 받아들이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밀어내는 그 순간에 나는 끊임없이 어린아이처럼 살게 될 것입니다. 성장은 못하겠죠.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 그래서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가슴에 손을 얹고 여러분 하루에 성경책을 얼마나 보십니까? 성경을 어느 정도로 보십니까? 가슴에 손을 얹고 여러분, 제가 정말 목사로서 부탁하겠는데요. 매일 밥을 먹듯이 성경을 조금이라도 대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눈으로 보는 것이 피곤하다면 요즘요 유튜브로 다 나와 있습니다. 생명의 삶도 나오고요. 마태복음 읽고 싶으면 마태복음 다 나오고요. 창세기 다 나오고요. 여러분 그 말씀을 계속 접할 때에 영적 성장통은 우리가 이겨낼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영적 성장통을 이겨내는 비결은 함께 신앙생활하는 공동체에 건강하게 소속되어 있, 있을 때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너희가 모두 고난을 받았다. 우리가 이 자리에 모인 분들은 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라고 고백한 분들이 모였는데 우리 다 고난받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 하나가 되어서 이 고난을 극복해 나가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우리 타코마 우리교회 공동체가 말씀으로 하나 되는 공동체, 기도로 하나 되는 공동체, 기쁘면 같이 기뻐하고 슬프면 같이 슬퍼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늘 보고 싶은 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가 얼굴을 늘 보고 싶었다고. 너희들 얼굴이 늘 보고 싶었다고.
그래서 보고 싶어서 오늘 상훈에도 온 거죠. 얼굴이 늘 보고 싶고 얼굴이 늘 떨어져 있지만 어때요? 마음은 마음은 어디 절에 가 있어요? <laughs> 마음은 그래도 늘 때가 되면 보고 싶고 그립고. 왜요? 내가 힘들 때 이분들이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줬거든요. 내가 어려울 때 이분들을 보면 내가 힘이 났거든요. 내가 속상할 때 이분들을 보면 막 내가 속상한 거를 아무런 부담감 없이 털어놓을 수 있거든요. 이런 건강한 공동체. 그래서 저도 이 교회를 문턱을 드나들었던 많은 사람들 항상 제 마음속에 있습니다. 어느 한 분도 제 마음속을 떠나지 않습니다. 저는 이 마음은 이 그대로 저는 천국까지 갈 것입니다. 지난주에 교회 오피스 컴퓨터가 망가졌어요. 거기에 뭐 한글 학교니 교회니 자료가 다 들어가 있는데 윤사모님이 비상이라고 막, 막 저를 계속 푸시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laughs> 컴퓨터를 떼어서 들고 이걸 어디로 가나. 아, 근데 제가 저장해 놓은 핸드폰에 예전에 우리 교회를 다녔던 컴퓨터를 고치는데 박사님이 계시거든요. 근데 이분이 가게 문을 닫으셨는지 없어가지고 전화를 했어요. 받으세요. 아, 그랬더니 고맙게도 그렇게 반갑게 저를 맞이하고, 아, 목사님 전화 주셔서 감사하다고 너무나 고마웠습니다. 그래서 하, 제가 이러이러해서 아버님 꼭 필요하다고 그랬더니 아, 자기가 어디로 이사를, 이전을 해서 글로 오시라고 갔더니 그렇게 반갑게 맞이해주고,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함께 그 잠깐 신앙생활 교회를 다녔다라는 그 이유로 그렇게 반갑게 맞이해주고 어머니까지 그냥 나와서 그냥 반겨주시고 컴퓨터도 <laughs> 아주 저렴하게 더 좋은 걸로 바꿔주시면서 얘네 교회 거니까 이렇게 해드릴게요 이렇게 해주시고 직접 오셔서 다 설치해 주시고 자기 아들 이제 대학교 갔다고, 그 아들이 개그쟁이였거든요. 근데 한글 학교 다니면서 그렇게 따뜻하게 잘해줬다고.
글을 한글로 쓰지는 못하지만 한글로 대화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다고. 빈말이라도. 이게요, 정말 함께 이렇게 하는 것들, 함께 지내는 것들, 여러분이 공동체가 있다라는 것은 너무나 귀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제대로 믿으면요, 여러분들이 어디를 가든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 교회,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 사람들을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절대 그분들을 따로 떨어뜨리지 않습니다. 그럼 하나님만 손해시거든요. 좋은 공동체, 힘들 때 같이 힘들어하고 슬퍼할 때 같이 슬퍼하고, 그런 공동체가 하나가 되었을 때 우리는 영적 성장통을 거뜬하게 이겨나가는 것입니다. 마지막 영적 성장통을 이겨내는 비결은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에 잘 나와 있습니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제가 부족하지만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왜요? 여러분들이 어디를 가도 우리 목사님의 자랑이요 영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어디를 가면 누구에게든지 떳떳하게, 아, 우리 교회 성도님들 중에 이런 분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 이런 분이 이렇게 섬기십니다. 자랑, 면류관이 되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내가 이것을 극복해 나갈 수 있는 비결은 나는 하나님의 면류관이요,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의 자랑이요, 기쁨이다. 이런 마음만 갖고 있으면 그 영적 어려움은 이겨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누군가에게 인정을 받고, 나로 인해 누군가가 기뻐하고, 나로 인해 누군가가 자랑을 하고, 나로 인해 교회가 면류관이 되고, 그러한 그 나름대로의 소망을 품고 살아갈 때 우리는 예수님 믿는다라고 하는 이유로 고난을 받고 힘들어할 때 우리는 충분히 그것을 이겨내며 영적 성장통을 이겨낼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지금 영적 성장통을 겪고 있습니다. 말씀으로 이겨나가고 싶습니다. 기도하며 이겨나가고 싶습니다. 그리고 나 혼자 이겨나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 이겨나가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면류관이 되고 이 지역 이들에게 자랑이 되는 그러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 우리 영적 성장통을 하나하나 극복해 나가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신앙생활 하다 보면